할렐루야. 예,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성도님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 우리 한국교회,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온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천국 복음으로 다섯 가지의 이제 실천 사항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언제나 새해 첫 주이 되면은 신년 표를 가지고 설교를 해왔기 때문에 오늘 이 다섯 가지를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기도의 제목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한번 따라할까요? 말씀으로. 네, 천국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기초인 겁니다. 말씀으로. 말씀 안에 천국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 성경책 한번 들어보시죠. 성경책 안 가고 스마트폰 가온 사람 스마트폰 다 들어봐요. 주님 제게 진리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편에 보면 진리에 입맞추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진리의 말씀이 성경을 입맞추기를 바랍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성경책을 가지고 늘 입을 맞추고 주님 제게 이 진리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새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진리와 입을 맞추는 삶이 천국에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겁니다. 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참 생명의 샘이 이 말씀에서 늘 흘러오는 것입니다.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사랑하는 겁니다. 성경에 입맞추고 진리 안에 입맞추고 그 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백부장의 하인이 중풍병이 걸렸죠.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 절하, 절하면서 예수님 내가 가서 고쳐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백부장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말씀으로만 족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말씀도 좋지만 예수님이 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손을 그냥 잡아당길 게 아니겠습니까? 말씀도 있어야 되지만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옷을 잡아당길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가신다고 해도 아닙니다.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이게 그래서 예수님이 이만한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다고 그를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 분야를 해석하기를 이 사람이 백부장이고 군인이었기 때문에 군인 정신을 가지고 한 것이다. 말씀만 앞에 순종한 것이다. 네, 그 뭐 틀렸다고는 보기가 어렵죠. 그러나 그것도 아니죠. 네. 제가 티비를 보다니까 훈련병들을 이래 인터뷰하는 게 나왔어요. 훈련병들이 막 가서 열심히 훈련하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그 앵커가 가서 아나운서가 엠씨 하는 사람이 물었어요. 네. 군인 정신이 뭡니까? 하니까 더듬더듬하면 생각이 안 나는지, 예, 군인 정신은 지정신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참 그 말이 맞다. 군인이 지정신을 하면 순종 못하죠. 전쟁하는데. 군인 정신은 지정신이 아닙니다. 그냥 믿습니다 하고 돌격 앞으로 가는 게 그 군인 정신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너무 뭐 생각하고 막 이래, 이래 아무것도 순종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족한 것입니다. 새해를 전망하는 인터뷰, 특집 기사, 사회 이슈 점검 토론을 보면은 거의가 다 경제에 초점 맞춰져 있습니다. 경제를 일으키는데 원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결혼하지 않는 것도 경제, 저출산의 원인도 경제, 영끌 쪽의 문제도 경제, 해를 쫓아내 해결하는 것도 경제, 전부가 경제, 전부 돈입니다. 그럼 내가 물어보겠습니다. 돈 있고 중산층이 되고 중산층이 상류층이 되면 행복합니까? 이혼하지 않을 거요? 갈등 없어져요? 다툼이 없어집니까? 그야말로 파라다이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 우리 그런 생각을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위기는 정신적이며 영적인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우리 인격을 성숙시켜주는 것입니다. 그 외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 어떤 것으로 우리 인격을 성숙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화면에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디모데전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디모데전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사람이 어떻게 경건하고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로서만이 거룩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설교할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에 그 말씀이 그들 속에 들어가 역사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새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국을 더 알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기도로. 네, 기도로입니다. 미국의 카메론 덴이라고 하는 목사가 삼십 대 초반의 목사가 돼서 육십까지 목회를 했는데 큰 보람도 기쁨도 사역의 열매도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읽는 중에 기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고 기도에 힘쓰는 삶을 했다는 거예요. 이분이 나중에 간증한 겁니다. 내가 기도 없이 목회했던 삼십 년보다 기도한 삼 년이 더 행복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했다 라고 했습니다. 기도 없이 여러분의 인생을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기도 없이 살아간다. 다 껍데기예요. 껍데기예요. 다니엘이 어렸을 때 먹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어떻게 끝까지 가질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신앙의 절개를 지켰습니까? 그의 정규적인 기도가 그의 인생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그의 기도가 다니엘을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는 선지자가 아니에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계시를 받아서 다니엘서 열두 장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인생을 잡아주고 경건하게 하고, 기도가 그 기도 속에 천국이 있고 기도하는 자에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걸 적용해서 여러분의 삶의 금년의 가정의 문제도, 자녀들의 진로, 여러분 개인의 하는 모든 일도 결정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을 시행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 기도로 풀어나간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그 사람이 천국 백성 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내 인생의 문제 기도로 풀어가겠다. 뭐로 풀어요? 공식이 없어. 기도로 풀어가는 거예요. 그, 기도로 풀어가는 거예요. 기도로. 이 사회생활, 부부생활, 자녀생활 공식이라는 게 없어요. 기도로서 풀어가는 거예요. 기도로서. 인생의 난제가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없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그 기도로서 우리 인생을 풀어가는 거예요. 앞길 캄캄할 때 뭐예요? 기도 잊지 마세요.
시편을 보면은 다윗의 기도가 많이 나와요. 절반이 다윗의 기도예요. 다윗은 정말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한 사람이에요. 시도 때도 없이. 그래서 내가 새벽녘에 일어났나이다. 내가 아침에 일어나 주를 바라보나이다. 내가 저녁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내가 밤중에 일어나 하나님을 바라보나이다. 이런 기절이 곳곳에 나와요. 그러니까 다윗은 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안부를 하는 거예요. Good morning God. Good evening God. Good night God. 항상 기도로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인사하면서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풀어가는 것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예? 다 시편 오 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해 주옵소서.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달라. 그 귀를 기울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 단어로 하면 아잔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아잔. 귀를 기울이다. 혹은 손을 귀에다 갖다 대고 집중한다. 이게 아잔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에요. 제가 원래 그게 생각나더라고. 금년에 무슨 띠? 토끼라고 하더라고. 토끼. 그러면 여러분 토끼를 기를 때 어떻게 기려요? 얼굴 기르고 귀만 두 개 크게 그리면 토끼가 되는 거예요. 토끼의 특징은 귀에 있습니다. 귀가 크다는 거예요. 귀에 있습니다. 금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귀를 쫑긋하고 들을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의 아잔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귀를 쫑긋해 주십시오. 이게 다윗의 기도였다니까. 따라합시다. Good morning God. Good night God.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그렇게 인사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예? 기도로 늘 천국의 능력을 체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헌신으로 따라합시다. 헌신으로. 예수님의 일생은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피 한 방울까지 헌신해 주신 삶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오늘의 우리 교회도 다 지나간 신앙의 선배들의 눈물과 헌신이 오늘이 있게 한 겁니다. 그냥 있어지는 게 아닙니다. 물질을 들여, 마음을 들여, 시간을 들여, 재능을 들여, 자기의 삶을 들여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것이 한국교회를 이루고 대한민국을 이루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수많은 사람이 목숨과 피를 버리고 독립운동을 하고 했습니다. 그들의 헌신 때문에 오늘 나라가 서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게 알게 모르게 공무원들, 국군 장병들 국가를 위해 충성하고 그들이 헌신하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게 되는 겁니다. 수많은 기업하는 사람들이 열사의 땅에 가서 지금도 많은 악조건 속에서도 기업을 일으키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돈 벌어먹는다 그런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헌신하는 자세를 가지고 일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회장 눈에, 사장 눈에 눈에 띄겠지요. 목사 눈에 띄겠지요. 아니 이리저리 머리새가 뺀들뺀들하면 그건 누가 그 사람을 데리고 살겠습니까? 누가 그 사람을 좋아하겠습니까? 정말 몸을 아끼지 아니하고 필요하면 사람들 모아가지고 자기 돈을 들여서 대접하면서도 이 한번 아이템을 만들어보자, 이걸 한번 해보자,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에 의해서 나라가 발전되고 단체가, 기업이 발전하는 겁니다. 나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새해 여러분들이 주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받은 은혜는 많지만 나는 뭘 할 것인가 생각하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곳곳에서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헌신 속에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천국에서. 우리 기독교는 사회를 향해서 늘 빛과 소금이 되자고 하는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빛이라든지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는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사람이 소금 없이는 사람이 생존, 동물들도 생존 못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 오장육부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심장이에요. 심장을 옛날에 뭐라고 했죠? 염통이라고 그랬습니다. 염통, 소금통이라 그 얘기입니다. 소금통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소금이 있어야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교회로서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교회가 살아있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가 뭐 다 자빠져 버렸다. 아이, 난 뭐 하겠다. 뭐 집에서도 손 안 대는데 뭐 교회 와서 내가 물 청소하고 뭐 교회 와서 밥 해야 되나. 그럼 교회 다 죽어버리는 것이에요. 다 죽어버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힘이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 섬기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를 살게 하는 거예요. 너무 뭐, 몸 뭐, 다 흙덩이 되고 제가 잿가루가 될 걸 뭘 그래 아끼세요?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지. 헌신을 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옆에 와 있는 것이, 그 하나님 나라를 더 잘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 힘으로 성도들의 덕이 되고 본이 되고 하나님 섬기는 헌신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여주동행입니다. 여주동행으로 따라합시다. 여주동행으로.
신앙의 핵심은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땅의 삶이 끝나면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에녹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에녹이 므두셀라를 놓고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없었다고 그랬어요. 죽음을 맛보지 않았어요. 엘리야도 그렇지만 참 특별한 사람입니다. 자식을 놓고 가정생활을 하면서도 생계를 꾸려가면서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나님 동행했다. 그건 놀라운 얘기죠. 예? 헬라로는 동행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동행이라고 하는 단어가 할라크라고 하는 건데 with, near, 옆에, 곁에, 그런 하나님하고 친근하게 친근하게 늘 하나님과 살았다는 거예요. 예? 할라크. 영국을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기초를 닦은 사람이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영국은 여왕들의 아주 대단한 여왕들이 많았어요. 오랫동안 다스렸습니다. 엘리자베스도 그렇게 했지만 빅토리아 여왕이 아주 신앙이 또 있어가지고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외쳤습니다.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나라를 다스렸어요. 그래서 영국이 국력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그 빅토리아가 민정시찰을 즐겨서 곳곳에 이제 민가에 가난한 분들 여기 찾아갔어요. 어느 한 집에 이제 신앙이 좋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그 집을 격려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가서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하면서 여왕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이 집에서 지금까지 가장 귀한 손님은 누굽니까? 그랬더니 여왕 폐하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왕이 아니, 예수님이 가장 귀하신 분이 아니냐고. 그랬더니 그 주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는 우리 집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나 우리 집에 오신 가장 귀한 손님은 여왕이십니다. 여기에 엄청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는 우리 집의 주인이시다고 하는, 손님이 아니고 주인이라고 하는 말. 그래서 왕궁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왕궁의 주인이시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려울 때 가끔 생각날 때 동행한 분이 아니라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여주 동행하는 하나님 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여자, 주자는 임금주, 주인주, 왕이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 이것이 천국인 거예요. 이게 천국인 거예요. 우리는 과거에 코로나 시대를 경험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했지요? 교회가 여러분 오지 마세요. 집에서 실시간 유튜브로 예배드리세요. 남성교회 오지 마세요. 찬양대 서지 마세요. 오후 예배 음식 없습니다. 빨리 마치면 빨리 집에 가세요. 이따구 소리 하면서 삼 년을 보냈습니다.
이게 현실이니까. 교회가 그리 뭐가 되겠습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지금은 그나마 금년의 후반기부터 거리까지 두었던 제한이 풀리면서 그나마 우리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with 코로나 시대를 보내고 있다, 이런 말 하잖아요. 코로나와 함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중요한 것은 with G, with Jesus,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평생을 따라합시다. With Jesus. 평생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천국의 삶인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합력 성선으로. 아, 예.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의 귀절을 젊었을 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이 말씀이 아, 그거구나 깨달아집니다. 정말 많은 환난과 고난을 경험했던 바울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서는 어떻게 해요? 오, 이것이 우연이구나. 오, 럭키 행운이구나. 이것이 횡재구나. 이렇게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합력의 선을 이루어 주셨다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칠 때 아들이 물었죠. 아버지, 제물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건 있는데 하나님 준비하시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합력의 선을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누명을 썼습니다. 희망이라고는 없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 경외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었던 요셉에게 악이 선으로 바뀌어지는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는 결과가 온 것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어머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결단을 하고 어머니를 따라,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서 보아스와 결혼해서 오벳을 낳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은 합력의 선을 이룬다고 하는 것을 믿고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이제 금년에 과일을 여러분도 다 경험할 겁니다. 금년에 과일이 왜 그리 맛있는지 모르겠어. 그걸 못 느끼는겨? 사과만 사과, 배만 배, 단감이만 단감, 홍시만 홍시, 토마토만 토마토, 안 단 게 없어요. 왜 내가 이 얘기 하나만 보세요, 여러분. 과일이 그냥 익어지는 게 아닙니다. 다 삼월에 그냥 꽃이 피잖아요. 양력 이월, 삼월 되면 꽃이 필 때 그때 강추위가 와버려요. 그때 누추위가 와서 십 일 동안 그냥 눈보라가 쳐버리고 겨울 추위보다 더 추위를 맞고 꽃이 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음력으로 춘삼월이 오면 포근한 날씨가 와요. 그리고 여름 되면 폭우가 한 달 동안 쏟아지는 거예요. 한 달 동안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진짜 물러갈 정도로, 땅이 물러갈 정도로 그냥 비가 계속 쏟아지는 거예요. 햇빛은 구경 못해요. 그리고 가을 되면 그렇게 따가울 정도로 햇빛이 계속해서 내리쬐버리는 거예요. 이런 지난한 시간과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튼실하고 맛있는 과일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많은 눈물과 땀과 헌신과 수고와 밀알 정신으로 가정을 위해 자녀를 위해 노력하고 수고하고 많은 밤을 새우며 고통하며 이런 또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 수술받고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작품으로 합력하여 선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낙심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기도도 감사, 장미꽃도 감사, 장미꽃의 가지도 감사. 그러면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 사십오 장 오 절에 칠 절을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읽어볼까요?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나님은 어두움도 빛도 다 창조하신 분이에요. 빛만 창조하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익어갈 수 있도록 만나는 인생, 행복한 인생으로 지금도 빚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합력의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삼 년 새해는 다시 천국 복음으로라고 하는 표를 가지고 천국을 더 잘 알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다시 천국 복음으로 일, 이, 삼, 사, 오. 우리 여러분 하루하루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시간이 모여가지고 여러분 일생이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를 복되게 주님과 동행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